어제에 이어서 오늘 성전 건축에 계속 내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저께는 외부 구조 공사를 했다면 오늘은 이제 내부 이제 내장 공사를 하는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살펴본 내용에서 그 외부 구조에서 주된 그런 재료는 돌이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오늘은 이제 내부에는 여러 이제 그 목재가 이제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백향목으로 이제 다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암벽과 또 천장은 이제 백향목으로 이렇게 덮고, 그 다음에는 이제 마루는 또 잣나무 널판으로 이렇게 깔았다. 그래서 안에서 볼 때는 바깥에 있는 이제 그 돌들이 하나도 보이지 않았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죠. 이제 그렇게 다 그렇게 하고, 이제 안에 또 이제 그 내소와 외소로 나눴다. 그래서 내소는 지성소를 얘기하는 것이고, 외소는 이제 그 성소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뭐 two bedroom 같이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그 중간중간에는 문이 있지만 이제 그렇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 백향목 안에는 또 이제 장식을 넣었죠. 그래서 박과 핀 꽃을 아로새겼다. 이 박은 이제 호리병 같이 생긴 박을 이제 얘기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그런 식물을 어떤 그런 꽃을 만개한 것을 이렇게 이제 같이 넣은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또 특별히 언약궤를 두기 위한 이제 지성소의 그 크기를 그 생김새를 얘기해 주는데, 그게 20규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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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가로 세로 높이가 다 20규빗으로 정방형이죠. 정방형. 이제 그런 게 또 눈에 들어오고, 무엇보다도 이제 모든 그 나무들을 다 이제 금으로 입힙니다. 그렇죠? 다 금으로 입힙니다. 그래서 안에는 주된 이제 재료가 이제 목재랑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다 입힌 금이 이렇게 두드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특별히 이제 22절 보시면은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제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그래서 완벽하게 금으로 다 이제 입혔다. 이제 그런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것은 사실 따지고 보면 금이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성전 내부의 내장 공사가 어떻게 진행됐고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좀 상상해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특별히 이제 그 언약궤를 두는 곳에 또 이제 두 그룹을 설명을 합니다. 그 두 그룹은 감람나무로 일단은 만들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높이는 10규빗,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규빗은 대략 한 0.5m로 생각하면 한 5m 되는 것이죠. 굉장히 높은 거예요. 그렇죠? 굉장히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이렇게 날개를 폈는데 그게 10규빗이라 그랬죠. 5규빗, 5규빗. 그러니까 옆으로도 이제 그게 10m니까, 그러니까 5m죠.
이쪽으로 2.5m, 날개 이쪽으로 2.5m, 그렇게 해서 양쪽 날개를 다 펴면 5m. 그래서 두 그룹이 있으니까 이게 딱 5m, 5m를 막아서 10m를 딱 이제 양 끝을, 폭이 20규빗이라 그랬으니까 그것을 다 이제 양 끝에 닿게 그렇게 이제 날개를 펴는 그룹으로 두 그룹을 만들었다 얘기하고, 그것도 금으로 입혔습니다. 이 그룹은 어떤 걸까요? 우리가 이제 성막을 제조할 때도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렇죠? 있었는데 이 그룹은 아무래도 이제 하나님이 계신 그 지성소니까 하나님을 어떤 경비하는 어떤 경비원 같은 수행원 같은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그룹의 형상은 이제 이게 굉장히 이렇게 여러 그 동물의 모양이 이렇게 복합되어 있는 모습이라 그래요. 그래서 얼굴은 사람의 모습이고 날개는 독수리와 같은 모습이고 몸통은 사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어떤 그렇게 굉장히 어떤 신비로운 그런 어떤 존재가 이렇게 하나님의 어떤 그 임재 속에서 이렇게 이제 하나님을 수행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구조를 가만히 보면은 계속 반복되는 걸 보면은 이 굉장히 대칭으로 되어 있죠, 그렇죠? 이쪽에 한 그룹, 저쪽에 한 그룹, 그리고 이 양쪽에 다 이렇게 대칭적으로 똑같이 똑같이 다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그 구조물 속에서 정방형과, 그렇죠? 지성소의 정방형과 또 이렇게 대칭으로 오른쪽 왼쪽을 다 대칭으로 놓는 걸 보면 굉장히 이제 질서 있는 그런 구조물입니다. 그렇죠? 그 자체가 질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료도 그렇고 그 생김새도 그렇고 다 하나님의 어떤 하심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래서 그 금은 하나님의 어떤 그런 정말 그 순전하심, 그렇죠? 그리고 굉장히 그런 정말 귀하심을 드러낸다고 할 수가 있고, 이렇게 어떤 정방형이나 또 그런 대칭의 어떤 구조는 하나님의 그런 어떤 질서, 그렇죠? 하나님의 그런 정말 창조주 하나님의 그런 온전하심을 드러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성소 내부 장식을 이제 그 벽에는 다 또 그룹들과 종려와 핀꽃 형상을 이렇게 또 다 아로새겼고, 그걸 다 또 금으로 입힙니다. 그래서 계속 보면 이제 종려 또는 종려나무 또는 핀꽃 형상, 박 이런 것들 보면은 자연이 모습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떤 그 안에 또 창조의 어떤 그런 주제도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아름다우시고 고귀하시고 또 거룩하시고, 거기 이제 금사슬은 이제 어떤 거룩함을 이렇게 표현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리고 또 창조주 되시는, 그렇죠. 생명의 하나님이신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문틀, 이제 문이 있는데 문틀과 또 이제 안뜰에 대해서 설명으로 이제 오늘 그 끝부분에 나오는데, 문틀은 이제 감람나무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문짝에도 문도 이제 대칭으로 만들었죠. 그래서 그 그룹과 종류와 핀 꽃을 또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혔다. 그리고 바깥에 문은 이제 잣나무로 만들었습니다. 재질이 좀 다르죠. 그러나 거기에도 그룹들과 종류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또 이제 그 다음에 또 맨 끝에 이제 36절에 보시면은 이제 안뜰 얘기가 나옵니다. 그죠? 그 안뜰 이제 제사장의 뜰이라고 볼 수가 있는 그 안뜰인데, 그 뜰을 어떻게 이제 만들었나 설명하는데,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로 둘러서 만들었다. 켜라는 단어, 성경에 켜라는 단어 이게 나오네. 이게 무슨 뜻인가? 뭐 우리는 불을 켜, 뭐 이런 얘기만 들었지, 그렇죠? 이 켜라는 게 이렇게 겹겹이 쌓아놓은 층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레이어라고 아시잖아요, 그죠? 한 층, 두 층. 그래서 이게 그 다듬은 돌을 한 층, 두 층, 세 층을 쌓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백향목 두꺼운 판자를 또 이렇게 한 켜를 쌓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뜰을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이 돌과 나무를 이렇게 섞어가면서 이렇게 쌓았을까? 그게 이제 성전만 그렇지 않대요. 솔로몬의 성전도 이렇지만 그 다른 어떤 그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어떤 건축물을 보면은 그렇게 돼 있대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는 백향목이 아니고 거기는 이제 그 갈대를 이렇게 중간중간에다 끼워 넣었답니다. 그게 왜 그런가 설명을 하면요. 그게 이제 지진을 보호하는 장치래요. 그래서 그 중간에서 이제 그런 충격을 흡수하는 어떤 그런 물질을 거기다가 집어넣었답니다. 그러니까 이 이제 팔레스틴 지역도 지진대이기 때문에 그 옛날에 그 옛날 사람들이 그렇게 지혜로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진을 흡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그런 자세한 설명이 끝나고 이제 오늘 37절, 38절에 이제 그 시작과 끝을 설명하면서 다 마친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그 즉위 이후 넷째 날, 제 4년째 시작했죠. 그래서 12월, 그거는 우리가 2월이라고 했죠. 어제 2월, 그 2월, 그러니까 우리로 하면 4, 5월 정도 시작을 했는데, 그게 이제 11째 해에, 그러니까 즉위 11년, 7년 후 그런 뜻이죠. 불월, 즉 여덟째 해. 이 12월과 불월은 가나안식의 칼렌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가나안식의 그 원력을 얘기하는 거고, 그것이 다 이제 나중에 바벨론에서 돌아온 다음에 유대인들이 달력이 따로 있죠. 그래서 그 이름이 다 달라지긴 합니다만, 그렇게 해서 다 끝났다.
끝났다. 어제도 봤지만 finished 그런 단어가 계속 이렇게 또 여기저기서 반복이 되면서 이제 이렇게 모든 것이 다 완성됐으니까, 완공이 됐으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제 입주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이제 들어오시면 됩니다. 우리와 함께 거하세요. 다 준비됐습니다. 어떤 그런 뜻으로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성막, 옛날에 그 성막을 생각해봐도 이렇게 하나님의 어떤 그 거룩하심이 이제 어떤 그 공간 안에서 그렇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셔서 그 거룩하신 분이 온 세상에 다 계시지만 편재해 계시지만 하나님의 임재를 그 백성들에게 약속하시고 어떤 지정된 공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임재를 또 드러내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그 특징이 바깥에서부터 안으로 들어갈수록, 지성소로 들어갈수록 점점 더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더 정말 강화되는 그런 구조였는데, 그런 구조를 그대로 이 솔로몬 성전이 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 그 매일 성경의 그 주석에 그 성전 내부를 보면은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드러납니다. 그런 설명이 나와요. 자세히 읽어보세요. 지금까지 이 열왕기상에 들어와서 제일, 제일 마음에 드는 주석이에요. 그동안엔 좀 이것저것 좀 그랬는데 오늘 그 내용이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든 그 어떤 백향목도 너무나 귀한 거고, 또 금으로도 다 덮고, 거기에 있는 식양의 모든 또 그런 장식품도 그렇고, 그 만개한 꽃이나 그렇죠. 하여튼 그런 또 종려나무나 또 그룹이나, 그리고 또 이제 대칭 구조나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다 드러내는 그런 모습이죠. 자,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아름다우심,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드러내야 됩니다. 이렇게 적용을 했어요. 참 좋은 적용이죠. 오늘날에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어떻게 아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알 수 있다. 그런 얘기죠. 자, 근데 이제 아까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읽어드린 시편 27편 말씀, 특별히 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이 이제 시편 기자가 정말 자기 평생에 바라는 게 딱 한 가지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한 가지다. 그게 뭐냐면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기를 원한다. 여호와의 집을 사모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이유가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기를 원해서 그렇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그게 바른 기도입니다. 그렇죠. 보통 사람들은 이 성전 안에 못 들어가죠. 그렇죠. 거기는 이제 뭐 이방인의 뜰, 또 뭐 여인의 뜰, 또 제사장의 뜰, 뭐 이렇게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제사장들만 들어가는 곳 아닙니까? 일반 사람들은 이런 아름다움을 이렇게 기록이나 보고 알지 어떻게 아름다운지 잘 모르지요. 예. 근데 제사장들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들어갔을 때 이런 재질로 성전이 만들어졌다 그랬을 때 보통 사람들은 어디에 관심이 갑니까? 우와, 으리으리하네. 그렇죠? 예. 금에 갑니다. 금에 이게 눈이 가요. 그렇죠? 금에 눈이 가요. 그리고 돌들이나 이런 으리으리한 것에, 그렇죠? 대단한 것에 눈이 갑니다. 그래서 그 성전의 아름다움에 취하죠. 보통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근데 이 시편 27편의 기자는 다윗의 시라고 이렇게 제목이 붙여져 있는 시편에는 그 성전의 아름다움에 취해서 거기서 그냥 멈추질 않고 그 성전의 아름다움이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대변하는 것으로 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기 위해서 내가 여호와의 집에 평생 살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솔로몬의 성전은 그래서 하나님의 그 정말 아름다우심과 그 영광과 또 그 거룩하심을 이렇게 정말 가시적으로 어떤 그런 재료로 어떤 그런 구조로 나타내긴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솔로몬의 성전 자체의 그 아름다움에 그 가치에 이제 이렇게 마음이 쏠리고 이제 그렇게 많이들 갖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성전에서 여호와를 사모하는 그런 정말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이 그 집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초점이 돼야 되는데, 예, 그게 이제 실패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디에 눈이 갑니까? 어디에 눈이 갑니까? 교회를 생각해 볼 때도 어디에 눈이 갑니까? 우리는 교회 건물에 눈이 갑니까? 교회에 구성된 사람들의 그 사람들의 배경에 눈이 갑니까? 어디에 눈이 갑니까? 우리의 눈은 그 속에 계시는 하나님에게 눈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전의 아름다움을 통해서 아름다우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하나님을 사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거 잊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니죠. 오히려 그것이 우상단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눈은 굉장히 예수님 믿고도 참 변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세상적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세상에서 인정하는 것들, 뭐 금으로 만들어야 좀 이거 뭐 좀 가치가 있네. 금으로 안 만들면 금으로 안 만든 하나님이 계신 곳은 가치가 없습니까? 예. 그 자체의 어떤 그 나타내는 어떤 위용이 없으면은 우리가 무시해도 됩니까? 우리가 고린도후서 요즘에 보지만 바울이 그렇지 않습니까? 바울의 겉모습을 볼 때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아주 그냥 멸시했어요. 아니, 사도가 어떻게 저럴 수 있지? 맨날 아프고 고난 중이고 뭘 위해서 살아가는지도 모르겠고, 세상의 기준으로 봤을 때, 그렇죠? 번듯하지 못하고 어디다 내세울 것도 없는 것 같고. 우리 예수님이 그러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의 기준은 굉장히 세상의 성공에 맞춰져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그런 거 바라보면서 나는 뭘 위해서 살았나? 예수님 잘 믿으면서 예수님 바라보면서 신뢰하면서 사는데 그것으로 감사하고 만족하지 못하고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지 못하고 기뻐하지 못하고 나는 인생에 뭘 이루었나? 다른 사람들 보면서 으리으리한 거 보면서 솔로몬의 그 대단한 그 성전을 보면서 나는 뭐지? 그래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으리으리한 교회 건물 보면서 우리 교회는 뭐야? 그러지 맙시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에 서 있는 성도들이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아름다운 하나님이 계신 곳이에요. 우리는 뭐 10분의 1 하나님을 모시고 있습니까? C급 하나님을 모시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모시는 인생은 다 고귀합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교회는 다 귀합니다. 이 바깥으로 드러난 으리으리함에 짓누르지 마십시다. 솔로몬이 굉장히 지금 잘하지만 또 위험해요. 어제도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솔로몬의 끝을 통해서 그를 봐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끝을 보면서 예수님을 다시 보지 않습니까? 끝이 중요해요. 일관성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시작을 잘하면 뭘 합니까? 끝이 아닌데. 결국은 솔로몬 자체도 자신도 이 대단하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투자한 것들이 우리가 이번 주일에 제가 말씀을 더 드리겠지만 내일부터 나오는 자기 왕궁을 더 으리으리하게 세웁니다. 성전이요, 자기 왕궁의 부속 건물 중에 하나였어요. 그렇게 그가 굉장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드려 바쳐드리는 것 같지만서도 자기도 함께 올라가는 그런 일을 계속 이렇게 같이 하고 있어요. 그런 솔로몬인지 잘 몰랐죠, 우리가. 그렇죠? 열왕기 상을 보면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우리 시편 27편 이 시편 기자의 그 고백을 우리가 우리의 것으로 삼읍시다. 그 시편이 이렇게 시작해요. 1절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우리 삶 속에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근심 염려하게 하는 게 많이 있어요. 이 시편 기자도 지금 두려운 상태예요. 그런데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시니까, 나의 구원이시니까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느냐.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겠느냐. 오늘 이 성전 안의 모습을 보면서 그 생명 되신 하나님을 보지 않습니까? 창조주 하나님을 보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그 질서를 책임지신 하나님께서 나의 이 두려움, 정말 이 흉흉한 파도처럼 우리를 정말 위협하는 그런 모든 그런 정말 무질서를, 삶의 무질서를 온전히 그 속에서 창조의 능력으로 질서를 잡아주실 것입니다 라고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속에서 그 으리으리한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멋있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디를 가거나 정말 너무나 남루한 곳에 있거나 남루한 옷을 입거나 남루한, 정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남루한 인생을 사는 것 같이 사람들이 보거나 상관없이 우리 안에 계시는, 우리가 모시고 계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정말 자신감이 넘쳐야 될 줄 믿습니다. 확신이 넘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우리는, 이게 우리의 자랑이다. 바울이 이게 자랑이다. 그 단어죠. 자랑이다. 우리는 얼마나 정말 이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모시고 사랑하는 걸 그 자부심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이 평가하는 그런 어떤 기준과 그런 외적인 어떤 그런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에게 집중하고, 반대로 말이죠. 내가 아무리 으리으리한 그런 곳에 갈지라도 그것에 압도되지 아니하고, 으리으리한 사람들 만나도 압도되지 아니하고, 그 속에 알맹이, 그 속에 알맹이가 있냐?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그렇죠? 거기에서도 하나님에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솔로몬의 성전, 오늘 내부 공사하는 걸 보며 또 그 속에 있는 여러 가지 또 재질과 또 구조를 보면서 그 속에 드러나 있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우리가 또 묵상하며, 또 인간은 또 정말 너무나 부족하기에 눈에 보이는 것에 현혹되기가 너무나 쉬운 그런 아버지 또 모습을 보며 주님 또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시편 기자의 이야기와 함께 정말 아버지, 저희의 삶이 참 눈에 보이는 세상적인 화려한 것에 아버지 하나님을 참 놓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반대로 아버지 그런 세상적인 눈을 가지고 우리 자신을 평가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교회를 평가하지 않도록 아버지 우리의 눈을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의 정말 그 십자가의 도를 행함으로 인하여 오는 많은 세상으로 볼 때 참 실패한 것 같은 그런 많은 것들을 오히려 자랑하는, 그것이 우리의 자랑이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 속에 계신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모시고 계시는 그리스도 때문에, 성령 하나님 때문에 아버지 우리가 그 하나님을 자랑하며 그 어떤 곳에도 우리가 현혹되지 않고 짓눌리지도 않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굳굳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주님의 성전을 세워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드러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